자, 여러분들 이게 지금 어마어마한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데, 자, 광각 장난 아니죠. 뭐 약간 그 뭐라고 할까, 그 좀 덜 보이는 게 있긴 하지만 아무튼 뭐 좋다라고 볼 수 있고, 10배까지 이게 그러니까 10배가 확대가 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이게 디지털 줌이 아니다. 디지털 줌이 아니라서 아무튼 좋고, 동영상 매우 깔끔하고, 얘의 특징이 뭐냐, 자 보십시오. 짜잔. 아, 진짜 한 손으로 찍기 힘드네. 이래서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. 와, 핸드폰 너무 좋아. 뭐 갤럭시 노트 10 나온다는데 노트 10보다 좋은 것 같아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렌즈가 나왔다 들어갔다. 굉장히 스무스하고 완전 뭐 소리도 안 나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셀카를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샹 하고 나오는 거예요. 사진 장난 아니야. 아무튼 여러분들, 중국은 이만큼 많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. 핸드폰 가격은 한 70만원 정도 하는데, 이 그냥 겉에 보십시오. 딱 뭐 아무런 그게 없어. 그냥 전면 뭐 전체 다가 카메라죠. 아니, 카메라가 아니고 액정이죠. 좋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뭐 속도도 그 드래곤 855라고 하는데 이게 제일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얘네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는 가장 좋은 핸드폰이라고 합니다. 셀카 다시 한번 보여줄게. 셀카. 아, 이게 아니었어. 셀카. 오, 위에 여기 보이십니까? 위에 저거 열었다 닫혔다. 오, 쩔어 쩔어. 오, 하나 주세요.